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예, 오늘은 아래한글 프로그램을 배우려고 이 자리에 오신 겁니다. 예, 이렇게 실제 책을 한번 보면서 실제 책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, 어떤 형식을 이용했는지 이런 거를 구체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시작을 할 텐데 첫 번째 개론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아래한글 수업이니까 아래한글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만약에 화면이 작아서 잘 안 보인다 그러면 조금 더 크게 할 수도 있죠. 예, 이 부분에 이 위에 있는 메뉴 바를 줄이는 방법 있잖아요. 이렇게 그러면 더 커지죠. 한 번 더 누르면 더 커지죠. 예, 꽉 찼죠. 자, 미니북을 편집하는 예시. 오늘 소개해 드릴 것은 이거예요. 예, 하드카바로 좀 작습니다. 작은 판형인데 하드카바로 만들기 때문에 튼튼하고요. 뭐 글자는 많이 들어가진 않는데 80페이지 정도까지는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. 기본적인 거를 좀 공부를 해야 되니까 일단 기초라고 생각하고 여기서부터 하겠습니다. 편집용지 지정하는 게 제일 먼저예요. 예. 이 아래한글 편집을 하는데 다른 거 먼저 해놓고 나중에 편집용지를 조정해 버리면 다 틀어져 버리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제일 먼저죠. 그 다음에 폰트 지정하기, 크기, 간격 조정하기. 예. 폰트 상당히 중요합니다. 이 가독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크기도 중요하고 가독성도 중요하죠. 크기가 너무 너무 커도 촌스럽고 너무 작아도 좀 읽기 불편하고, 그리고 줄간격 같은 것도 좀 제대로 맞춰줄 필요가 있고, 너무 따닥따닥 붙어 있으면 또 답답하니까 읽기가 어렵지 않습니까? 그리고 어느 정도 이렇게 중간중간에 간격도 좀 넓혀주고, 소제목과 본문은 좀 넓혀주는 게 좋습니다. 이걸 딱 붙여버리면 굉장히 답답해 보이죠. 폰트를 주로 저희는 나눔명조를 사용합니다. 그게 제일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저작권에도 걸리지 않는 거고 무료로 제공되는 폰트니까. 그 다음에 글자 모양, 문단 모양, 요 위에 보시면 나옵니다. 이렇게 내려보면 여기 글자 모양이 있고 문단 모양이 있잖아요. 요거 상당히 중요하죠. 그 다음에 스타일 사용하기. 스타일, 이 반복적인 작업을 할 때 스타일에다가 딱 저장해 놓고 나중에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.
그 다음 다섯 번째로, 책을 내면서는 꼭 들어가겠죠. 책을 낼 때는 항상 머리말이 있습니다. 저자의 머리말, 책을 내면서 머리말 뭐 이런 식으로 쭉 나오고, 그 다음에 이제 차례가 나오는데 목차라고도 하죠. 그 다음에 보기 메뉴를 보시면 보기 안에 또 표시 숨기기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요 상단에 보면 세 번째 보기 메뉴가 있죠. 보기에서 표시 숨기기, 이 안에 또 조판부호가 있거든요. 요게 상당히 중요합니다. 편집할 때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그림 사진 삽입하기가 있죠. 그림은 뭐 많이 들어가니까 그림이나 사진 같은 거 삽입할 때 어떻게 하는지 요령을 알아야 되겠죠. 그 다음에 바탕 쪽 활용하기, 페이지 번호. 바탕 쪽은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 있는데 계속 반복되는 거는 바탕 쪽에 깔아 놓으면 좋죠. 그 일일이 하나씩 페이지에다가 다 넣을 수가 없으니까. 그런데 그 중에서도 특히 페이지 번호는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나오니까, 한번 설정해 놓으면 그냥 쭉 가는 거죠. 그 다음에 도비라 꾸미기. 도비라라는 건 뭐냐면 보통 뭐 1장, 2장, 3장 이렇게 나눠지지 않습니까? 여기는 지금 도비라가 따로 없습니다. 그냥 수필이라서 쭉쭉쭉쭉 연결만 되는데, 예를 들어서 1장 다 끝나고 2장이 나오고 그 다음에 또 3장이 나오고 이런 식일 때는 1장에서 2장으로 변할 때, 바뀔 때, 1장에서 2장으로 바뀔 때 그 안에다가 뭔가 이렇게 표시를 해주지 않습니까? 그 한 장짜리 들어가는 거. 그것을 도비라라고 합니다. 뭐 1장에도 들어가고 2장에도 들어가고 3장에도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실제 미니북 살펴보기. 이게 실제 책인데 이 결과물이 나온 편집 파일이 있지 않습니까? 그걸 직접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릴 거예요. 그걸 보시면은 조금 더 확실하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러면 이제 실습으로 넘어가겠습니다.